예, 안녕하세요. 좋은 자동차 좋은 딜러 양과장입니다. 어, 오늘은 매입하고 판매를 하느냐고 좀 정신없이 시간이 갔는데 <clears throat> 일전에 렉스턴 구입을 했던 신혼부부 분께서 갑자기 연락을 주셨어요. <clears throat> 연락을 주셔갖고 어, 스파크 수동을 찾으신다고 하시길래 어, 제가 갖고 있는 요 모닝 <clears throat> 이틀밖에 안 된 요 모닝을 말씀을 드리고 좀 더 가격적으로 맞춰 드리는 상태에서 요 차량을 이제 진행을 해주셨습니다. 뭐 앞전에도 한번 오셔가지고 저랑 이렇게 차를 보시고 검수하는 거 보고 아예 믿고 그냥 파손 출고를 진행을 해주셨고요. 요 차량은 명의 변경은 세 번 있고요. 상사 빼고 세 번 있는 차량이고 올뉴 모닝의 수동 차량, 그리고 디럭스 모델입니다. 그리고 사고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시고요. 기본 툴레 카피 루프 박스 양문형 장착이 되어 있고 가로바 툴레 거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뭐 관리하시기 좋게 이게 기본 쥐색으로 된 차량이시고 휠도 이렇게 아크휠을 꽂아 놓으셨기 때문에 그 점에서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지금 뭐 썬팅 상태, 외판 상태, 뭐 삼발이 상태, 타이어 상태 상당히 좋습니다. 고객님한테 다 말씀드렸고요. 그리고 기본적으로 이 차량은 안에도 이렇게 가죽 시트로 다 되어 있는 차량이시고요. 앞열도 이렇게 보셔도 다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앞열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수동 차량답게 수동 기어봉 바꿔놓으셔서 깔끔하죠. <laughs> 귀엽기도 하고요. 뭐 열선 시트 다 들어가 있는 모델이고요. 이렇게. 음, 그리고 내비가 또 장착이 되어 있고 뭐 후방 카메라, 후방 센서 장착이 되어 있고요. 그리고 핸들도 이렇게 다 스티어링 쪽 깔끔하게 잘 운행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보험 이력도 아예 없는 차량이다 보니까 고객님께서 이거 보시고 바로 이렇게 믿고 구입을 해주셨습니다. 어, 키는 총 이렇게 보시면은 키 하나에다가 가로바, 툴레박스, 루프 박스 다 키 갖고 계시고, 그리고 모닝에는 경차에는 없는 요 콘솔함까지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. 네, 이렇게 해서 고객님이 인천에 계시는 곳으로 제가 이제 요 차량을 보내드릴 거고요. 서류는 여기 넣어서 제가 잘 이렇게 넣어, 넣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렇게 저 믿고 또 다시 연락을 주셔갖고 이렇게 또 구입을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요 차량도 이제 어, 렉스턴은 또 냅두시고 요, 요 차량은 <clears throat> 아침에 출퇴근 용도로 사용하신다고 하셨는데 잘 사용하시면서 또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랄게요. 네, 이렇게 해서 영상 마무리 짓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차, 좋은 자동차, 좋은 딜러 양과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